제목이 있잖아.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인데 약간 이제 지수함수랑 똑같이 로그 함수도 이렇게 이렇게 쭉 어떻게 올라가. 약간 이렇게 단조롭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거나 단조롭게 이렇게 내려가잖아. 그치? 그래서 그냥 양끝 값이 그냥 이쪽이 뭐 엑스원이고 여기 엑스투면, 그치? 더 큰 값이 최대고 더 작은 값이 최소야. 그 사이에 뭐 변화는 없어. 그치? 그래서 생각보다 얘네들의 최대 최소는 좀 간결하다. 알겠지? 그래서 그게 이제 단조 증가 함수, 뭐 단조로운 함수라서 그래. 그래서 이제 어차피 정의역이 m부터 n까지 이렇게 정의가 돼 있으면 a가 일보다 크면 쭉 올라가는 증가함수잖아. 요렇게 쭉 올라가는 증가함수지. 그치? 그러면 작은 거 가졌을 때 최소 같고 큰 거 가졌을 때 최대 같겠지? 그치? 근데 영과 일 사이면 그래프가 쭉 예쁘게 이렇게 내려오잖아. 그치? 그러면 이번에는 m일 때 최소, 최대를 갖고 n일 때 뭐를 갖겠지? 최소를 갖겠지. 그치? 그래서 이제 요 밑의 범위에 따라서, 그치, 최대 최소를 구분을 좀 해주시면 된다. 알겠지? 그래서 이제 단순한 건 이제 그렇게 되는데, 뭐, 문제는 이제 여기가 이제 뭐가 되냐면 진수가 하나의 이제 x가 아니라 함수로 들어갔을 때 얘기가 이제 달라지겠지? 그래서 이제 진수가 에프엑스가 함수면 밑 a가 일보다 크면 진수가 최대일 때 최도가 되고 최소일 때 최소가 되겠지? 그치? 근데 밑이 영과 일 사이면 진수가 최대일 때 이건 최소값이고 진수가 최소일 때 뭐를 갖는다? 최대값을 갖는다. 그래서 기본 구조는 지수랑 똑같아. 어차피 역함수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이건 바로 문제로 가도 되지? 자, 그러면 자, 문제 필수 구 번 가자. 그러면 이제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그냥 단조로운 함수잖아. 그러니까 얘가 함수이긴 한데 그냥 이건 직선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변화가 어차피 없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사 넣었을 때 최소값이고 육 넣었을 때 당연히 최대값이겠지. 그래서 최소값은 로그 이에 사 넣었을 때니까 이니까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최대값은 x에다 육 넣었을 때 최대니까 로그, 아이 뭐야. 로그 이에 뭐가 되냐? 사가 되는 거지? 어, 로그 이에 사가 되고 이가 최대가 되겠지. 그치? 어, 그렇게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이제 일 차니까 단조롭게 이렇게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 얘 자체가 최대 최소 변화가 뭐 없잖아. 어, 그치? 그러니까 이 넣었을 때 최대가 되고 팔 넣었을 때 뭐가 되는 거지? 최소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실제로 x에다 이 넣어보면, x에다 이를 넣어보면 최대를 가져. 로그 삼분의 일에 지금 이 넣었으니까 얼마가 되냐? 삼이 되고 빼기 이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삼 이렇게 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x가 얼마 넣으면 팔 넣어버리면 최소를 갖겠지. 그래서 로그 삼분의 일에 여기다 팔 넣었으니까 구가 되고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니까 마사 이렇게 갖겠지? 어, 그래서 좀 더 작아지는 거 보이지? 그러니까 중간에 변화가 없어, 이런 애들은. 어, 그치?
자, 그래서 얘들은 이제 상관없는데 진수가 일 차식인 경우는, 근데 이제 진수가 이 차나 이제 나중에 보면 진수가 삼 차가 되거나 저 진수에다가 삼각함수나 이상한 함수들을 많이 넣게 돼. 알겠지? 그런데 이제 이건 진수가 이 차잖아. 그럼 이 차 함수 자체는 조금 변화가 있겠지? 그래서 이제 이 차 함수 진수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자. 그러면 진수만 따로 떼올게. 진수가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육이 되고, 음, 그치? 이 차 함수니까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러면 진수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함수잖아. 그러면 특별히 이제 음, 이렇게 되고 x가 이일 때 진수의 최소값이 얼마가 되는 거지? 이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밑이 일보다 큰 거니까 진수의 최소를 넣었을 때 이 값도 무슨 값을 갖게 돼 있어? 최소값을 갖게 돼 있지. 그래서 진수 x가 이일 때 최소값이 이거 b가 얼마가 되냐면 로그 이에 진수의 최소값이 이였잖아. 그래서 여기다 진수 최소값을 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이 된다. 음, 됐어? 음, 됐어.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얘처럼 이제 반대로 얘가 이제 이분의 일이야. 그럼 요 진수가 최대를 가졌을 때 최소가 되고 진수가 최소를 가졌을 때 최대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것도 진수의 변화에 따라 좀 생각해야 되겠다. 그럼 이제 진수만 이렇게 떼왔더니 얘가 마이너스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칠이라는 이차함수야. 최고차 음수니까 마이너스 묶어주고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에 더하기 일 빼기 일 더하기 칠 해야지 이제 함수의 개형을 알 수 있잖아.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에 더하기 팔 이렇게 갖는 거 보이지? 그치? 그러면 요 진수 자체가 어떻게 위로 이렇게 볼록인 함수잖아. 음, 그치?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냥 안 봐도 꼭지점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 얼마를 가져? 팔을 갖게 되는 거지. 근데 이 문제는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얼마까지라고 했냐면 일까지라고 했어. 그럼 일은 조금 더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그러면 요 함수, 진수 함수의 최, 진수의 최소값은 여기 일에서 갖게 되겠지? 어, 그래서 일에서 가지면 일 넣어볼게. 여기다 일 넣어보면 얼마 나오냐면 어, 마 사 더하기 팔이니까 얘는 사 나오는 거 보여? 어, 그치. 그러면 진수가 최대를 가질 때 얘는 최소가 되니까 우리가 이제 얘네들의 최소값, 음, 아니, 최대값부터 하자. 얘네들의 최소값은 진수가 최소를 가질 때지? 그러면 진수의 최소값은 사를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때는 로그 이분의 일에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최대값은 진수가 최대를 가질 때니까 로그의 이분의 일에 팔이 되겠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고 얘는 마 삼인 거 어, 무리 없겠다. 그치? 어, 됐어. 그래서 고기만 뒤집어진다 생각하면 돼. 자, 뒤로 갑시다. 어, 자, 십이 번으로 갑시다. 그러면 십이 번도 조금 이제 지수 때 봤던 것처럼 이제 지수에서도 에이엑스승이 반복되는 것들은 치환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네들도 보면은 로그 삼의 x가 역시 이제 반복되면서 항이 몇 개 이상이 되냐면 세 개 이상이 된단 말이야. 반복되는 게. 그러면 얘네들은 얘를 치환을 해야 돼. 근데 우리가 모든 함수는 치환을 하면, 그치? 치환한 거에 따라서 뭐가 바뀌냐면 얘를 t로 치환하면 범위가 t의 범위로 바뀌어줘야 돼. 알았지? 변수는. 그래서 x 상태로 가면 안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는 딱 봐도 로그 삼의 x를 내가 t로 치환할게. 근데 원래 x의 범위가 삼부터 얼마까지였어? 구까지였지. 근데 로그 삼의 x를 t로 치환하면 밑이 삼인 로그를 양쪽에 똑같이 취할게. 삼의 삼이고 로그 삼의 구가 되잖아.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얘가 일이고 얘가 t로 내가 바꾼 거고 얘가 얼마가 되지? 이가 되겠지. 아, 그러면 이 변수의 범위가 일부터 이까지로 바뀌어줘야 돼. 그치? 그리고 이제 식을 다시 쓸게. 자, y는 그러면 t의 제곱에 이거 이 내려오면 마이너스 이티 더하기 이라는 이차함수고 범위를 일부터 얼마까지 해서 본다? 이까지 해서 본다. 그치? 그러면 얘는 이제 축이 t는 얼마에서 가질 거야? 일에서 축을 갖는 거잖아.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렇게 아래로 볼록, 이렇게 아래로 볼록 함수니까 t가 일일 때 최소로 갖고 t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최대로 갖겠네. 우리가 요만큼만 보기로 한 거였으니까. 그치? 그래서 최소값은 t에다가 일 넣은 값이니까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니까 일이지? 그 다음에 최대값은 t에다 이 넣었을 때지. 이 넣으면 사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니까 이가 최대값이 되겠지. 됐어? 이미 이제 바꾼 함수니까 또 얘네들이 이렇게 해서 다시 역치환해야 되지 않나요? 가끔 애들이 헷갈려하는 애들인데 그럴 필요는 없어. 이미 치환해서 이 함수에서만 최대값을, 최소값을 얘기하면 우리는 끝나는 거야. 치환해서 다 바꿔놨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유형도 마찬가지지. 딱 보니까 로그 이분의 일의 x를 t로 치환해야 될 것 같이 생겼잖아. 그치? 그래서 선생님도 여기 로그 이분의 일의 x를 t로 치환할게. 그렇게 되면 여기 바뀐 범위도 내가 밑이 이분의 일 로그를 취해야 되거든. 그치? 그러면 로그 이분의 일에 얘가 사분의 일이 돼. 그 다음 로그 이분의 일의 x가 돼. 로그 이분의 일의 이가 되지. 근데 밑이 이분의 일이 이분의 일인 영과 일 사이인 값을 취했으니까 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될까? 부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지. 그래서 요것 때문에 조금 실수할 수도 있는데 계산해보면 당연히 <laughs> 얘가 자꾸 크고 얘가 커라, 커서 알았지? 그렇지? 그럼 이제 바꿔놨더니 이제 이 번 함수가 어떻게 됐을까? 잠깐만 다시 쓸게. y는 얘가 t였어. t가 되고 가로치고 얘는 로그 이분의 일의 사가 마이너스 이지. 그 다음에 빼기 t 이렇게 바뀐 거겠나? 선생님 바로 해도 되겠니? 전화 알아보겠어? 이거 바로 한 거? 어. 여기 나누기를 선생님이 빼기로 바로 바꾼 거?
아,
어, 알겠니? 로그 이분의 일의 사 빼기 로그 이분의 일의 x였으니까.
네.
그치? 어, 그럼 바로 썼다. 그리고 이제 t의 범위가 얼마부터 얼마까지만 되냐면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부터 t가 얼마까지냐면 이까지. 이렇게 바뀌는 거 보이니?
네.
음, 그치. 좀 줄게. 이해 갔어?
네.
어, 그치. 그러면 이제 이차 함수 갖고 얘기하면 되니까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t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티가 되고 얘는 t가 얼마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축을 갖는 거지. 그치. 최고차항 함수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일 거야. 그치?
그럼 여기 대칭축이 t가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우리는 마이너스 일부터 얼마까지 보기로 했으니까 이까지 이렇게 보기로 했지? 그럼 얘가 최대값이고 얘가 무슨 값이다? 최소값이다. 이렇게 보이니까 아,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 마이너스 일 넣을게 여기다가. 그럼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이니까 일이 되고 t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최소값을 갖는 거지? 그치? 그래서 최소값은 t에다 이 넣어볼게. 그럼 이 넣으면 얼마냐? 마사에 이 넣었으니까 마사니까 마팔 정도 되겠다. 그래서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겠지. 어, 괜찮아? 응. 그리고 이제 최대 최소만 구한 건데 또 언제 같냐고 하면 t 값을 쓰는 게 아니라 x 값을 써야 돼. 그죠? 언제 같느냐고 하면. 응, 그치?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고쳐주면 된다. 쭉 그냥 흘러갈 수 있겠지? 어, 같은 개념이니까. 어, 그 다음에 이제 십삼 번 문제는 조금 이제 조심해야 되는데, 이제 십삼 번이 지수에 뭐가 있냐면 지수에 로그가 들어있어. 근데 지수에 로그가 들어있으면 얘 로그가 들어있으면 얘를 뭐 치환할까? 그럼 얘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웃겨지잖아. 그치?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나중에도 방정식에서도 마찬가지고 부등식에서도 마찬가지고 네가 나중에 미적을 해도 지수에 저렇게 미지수가 있을 때는, 로그가 있을 때는 양쪽에 똑같이 뭐를 취하냐면 로그를 취하고 시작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걸 취하면 얘를 앞으로 이렇게 끄집어 내릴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기다 줄 하나 쳐놔. 교나. 응. 자, 지수에 뭐가 있으면, 로그가 있으면 양변에 똑같이 뭐를 취한다? 로그를 취한다. 그렇지? 그걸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자, 근데 오른쪽에만 취한 게 아니라 양변에 나 똑같이 취했다. 그치? 어, 그래서 왼쪽에도 로그를 취하는데 어떤 로그를 취하냐면 여기 주어진 지수에 있는 로그가 밑이 십인 로그잖아. 상용 로그. 그럼 밑이 십인 로그를 취하는 거고, 혹시 밑이 이인 로그가 있으면 너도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하면 돼. 뭐 밑이 오인 로그가 있어? 그럼 밑이 오인 로그를 양변에 똑같이 취하면 된다. 지금 현재는 그냥 밑이 십인 로그를 취할게. 그럼 로그 십에 y가 되고 얘도 로그 십에 x에 여기 지수에 이 플러스 로그 x가 이렇게 들어가겠네. 양쪽 로그를 취했으니까. 어, 그치? 자, 그러고 그렇게 됐더니 얘가 앞으로 끌어 내려오겠지. 로그의 성질 때문에. 그치? 그래서 앞으로 끌어 내려오면서 이 플러스 로그 x가 아래로 끌어내려오고 이제 로그 x가 하나 더 있어지는 거지. 그러면 분배해주면 로그 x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이의 로그 x가 되는 거 보여? 그치? 그러면 이제 항이 저렇게 이제 로그 x가 반복되는 형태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얘를 뭐로 치환한다? t로 치환해서 풀어주면 되겠지? 그럼 얘는 이제 t의 제곱 플러스 이티라는 이차함수가 되는데 당연히 범위도 일부터 x가 얼마까지였어? 백까지였어. 난 로그 x를 취할 거니까 로그 x는 여기도 로그 일이 되고 여기도 얼마가 돼? 로그 백이 되겠지? 그럼 얘는 영이고 얘는 t로 바꿨고 얘가 이가 돼서 얘 t의 범위가 영부터 얼마까지가 될까? 이까지 이렇게 되겠지. 거기까지 괜찮나?
음. 어, 그치. 범위도 바꿨다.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이 함수는 이제 완전제곱 고치면 t가 얼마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대칭축을 갖는 애인지는 알겠지? 그치. 그래서 요렇게 해주면 아래로 볼록에, 아, 여기 t가 마이너스 일에서 대칭축인데 영부터 얼마까지 보랬냐면 이까지 보랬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봐야 되잖아. 그러면 딱 봐도 어디가 최소값이고 얘가 최소가 되고 얘가 뭐가 되는 거지?
최대.
최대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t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일을 넣을게요. 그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고 t가 이일 때 최대값이 얼마가 되냐면 이 가지면 사 더하기 얼마가 되지? 사가 돼서 팔 되는 거 보이지? 근데 이거 자체가 최대 최소는 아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한 최대 최소는 왼쪽이 뭐였어 지금? 규현아, 로그 y였지.
어.
왼쪽이. 그치? 그래서 로그 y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규현아. 그리고 얘도 로그 y가 팔이 되는 거라고. 근데 우리는 어차피 최대 최소는 y 값을 구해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쪽에서 얘는 엄밀하게 이제 이 최대값은 로그 y가 얼마였던 거야? 마이너스 일이었던 거야. 그럼 y는 얼마가 되지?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이라서 십분의 일이 돼야 된다고. 그렇지. <laughs> 이해 갔지? 그 다음 얘도 로그 y가 팔이라고. 그러면 여기서 최대값 y는 십의 몇 승이 된다? 팔 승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얘가 무슨 값이고 최소값이고 얘가 무슨 값이 된다? 최대값이 되는 거야. 그치? 그치? 그래서 그렇게 써줘야 돼. 그래서 애들 있잖아. 이제 시험지에서 막 풀다 보면 얘를 잊어버려. <laughs> 잊어버리고 오른쪽만 쭉 푼단 말이야. 그러면 얘 답 쓰는 애들 생각보다 되게 많아. 그래서 조심해야 돼. 알겠지? 왼쪽 거를 버리고 가면 안 된다. 알았지? 우리가 등식이니까. 그치? 그래서 왼쪽에다 꼭 써줘야 돼. 그래서 그걸 조심해야 돼. 이건 조심해야 돼. 알겠지? 응, 그래서 다 풀어놓고 왜 틀렸는지 몰라, 지가. 알겠지? 응, 그래서 이쪽에 마무리 부분에다가 꼭 체크를 해놔. 그치? 우리가 이 최대 최소값은 무슨 값이다? 응, 그치? y 값이 아니라 로그 y의 최대 최소값이야. 그래서 로그 y가 팔일 때 y를 다시 돌려놓고 로그 y가 영일 때 y를 다시 돌려서 최대 최소를 바꿔줘야 되는 마무리를 꼭 잘 해줘야 돼. 알겠지? 어, 그래서 그건 좀 조심해야 돼. 알겠지? 어, 그렇게 하면은 이, 다 끝났어, 이 파트는. <laughs> 그렇지? 응. 됐어, 규현아?
네.
응, 그치. 그리고 나서 이제 요 뒤로 가면, 자, 요 뒤로 가면 이제 방부등식이거든? 근데 방부등식도 똑같아. 어, 지수랑 똑같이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쉽게 쉽게 가. 근데 연습을 많이 해서 조금 계산 같은 게 이제 안 헷갈리는, 헷갈리는 것들이 꼭 있거든, 지금. 근데 그래도 네가 이제 함수에 대한 이해, 이해